지난 월요일에 햄햄팡팡에 갔다 왔습니다만 이 햄햄팡팡 가는 길이 아주 험난하고 험난하고 또 험난했습니다. 아주. 일단 가는 시간 자체가 몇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진짜 여기 역 도착했을 때 지금 눈꺼풀에 누가 추라도 달아놓은 것처럼 감겨가지고 죽으려고 했어요. 근데 심지어 지도 앱을 분명히 켜가지고 예상 시간까지 다 계산해가지고 도착했는데 1시간이나 일찍 도착했어요. <laughs> 진짜. 적당히 시간 떼고 바깥으로 나왔는데 아, 아니야 다를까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도 뭐 저희 집보다는 비가 덜 내려가지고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아, 만약에 여기서 태풍이 불었으면은 감정 단계가 계속 쌓여가지고 붕괴 책장으로 진짜 붕괴해버릴 뻔했어요. 자, 여기 도착했는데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와, 이거 딱 봐도 햄햄팡팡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지도 앱으로 위치를 봤는데 아, 여기야. 와, 그렇구나. 내가 찾아가려는 곳이 햄햄팡팡이 이런 대단한 건물에 있었구나. 네, 갔는데 이제 옆 건물이네? 그럴 수 있지. 1층이면 좋은 거예요. 그래, 1층 얼마나 좋습니까? 지나가는 사람들도 흔히 볼 수 있고, 막 간판 같은 걸로 이렇게 더럽혀 놓을 햄햄팡팡이 좀 옆에 잘렸는데 좀 아쉽고, 좋아하네요. 잘 보이네. 여기도 좀 잘리네. 아, 그럴 수 있지. 햄햄팡팡 있고, 그 옆에 프로젝트 문까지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보면은, 야, 로보토미 레거시 만들던 그 프로젝트 문 맞냐? 크, 가슴이 웅장해진다. 내가 몇 시간 동안 노력해서 온 보람이 있구나. 이 간판을 보자마자 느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각이 돼도 아무도 안 들어가요. <laughs> 옆에 사람 눈치만 보고 있어요. 결국 저는 한 사람 들어갈 때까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들어가서 안쪽을 보니까 이렇게 물품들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또 안 살려던 것도 막 살려고 하고, 내 지갑에 막 문이 막 저절로 열리려고 하고, 어디서 듣기로는 아트북이 예전에 팔던 거랑 좀 다르다고 하던데, 제가 그 매미급 폭풍 뚫으면서 사온 아트북이랑 별 차이가 없던데 무슨 차이가 있었는지 제 눈에만 잘 안 보이는 건지. 아무튼 환상체 아크릴? 아크릴 봤는데 역시 비싼 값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튼튼해 보이고. 하지만 가난한 저는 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옆 뒤를 보니까 이제 장패드 2개랑 보조 배터리 4세트도, 아, 이거 사진으로 봤을 때는 별로 안 끌렸는데 실물 보니까 오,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생각을 했는데 이거 보조 배터리 하나당 10,000원이 넘으니까 아, 이거 그래가지고 아쉬운 대로 장패드 2개만 사왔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예스도 아니고 테소드죠. <laughs> 아, 이래봬도 정보팀 팀장인데 이름부터 잘못 적혀있는 거임. 호호, 이분 코어 억제 중이셨나? 뭐 그럴 수 있지. 그럼 코어 억제라면 그럴 수 있지. 그래, 그 들어가서 입구 옆에 격리실 문이 4개가 이렇게, 뭐라 해야 돼 이거. 아무튼 이걸로 이렇게 4세트가 이렇게 쫙 되어 있는데 이건 왜 안 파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집에 한번 커튼 대신 걸어놓고 싶을 정도의 환상적인 퀄리티였는데 허허, 좀 아쉬웠어요. 이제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은 테이블 의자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는데 그 왼쪽 편에 이렇게 스크린이 있더라고요. 스크린에서 이제 프로젝트 문 공식 채널에서 볼 수 있었던 그 로보토미 음악 그런 것들이 실시간으로 재생되고 있더라고요. 가끔씩 이제 로보토미 상층부 그거를 소개하는 소개 영상도 나왔는데 젠장, 그거 찍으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laughs> 젠장.
<laughs> 아쉬운 대로 로보토미 문구만 이렇게 간단하게 찍었습니다. 옆에 분들은 눈치가 빨라가지고 착착 잘 찍으시던데, 저는 너무 보고 있다가 문구밖에 못 찍었어요. 젠장. 햄햄팡팡이 왔기 때문에 샌드위치 정도는 먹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본인 햄햄팡팡 샌드위치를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시켰는데 여기 왜 옆에 붙어있는 거예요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왜 옆에 붙어있는 거예요? 샌드위치를 하나 이렇게 집어가지고 먹으려고 하는데 바닥에 냅뒀던 샌드위치도 같이 끌려오는 거임. 뭐임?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 뜯어서 <laughs> 먹어봤습니다. 먹어봤는데 샌드위치 여기 들어있는 햄, 계란, 토마토, 양상추 그리고 이 소스까지 맛은 이제 보이는 그대로예요. 독특한 무언가가 느껴진다, 막 특이점에 이를 만한 그런 정도의 수준이다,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샌드위치, 그냥 말 그대로 샌드위치예요. 그리고 그렇게 미각이 뛰어난 게 아니라서 저는 만족했습니다. 저 괜찮았어요. 여기서 이제 보틀을 사면은 음료수를 서비스로 줍니다. 서비스로 줄지 말지 이제 이렇게 여쭤보시기도 하는데, 저는 일단 왔으니까 그래, 절대 그 8,500원의 본전을 조금이라도 뽑고자 받은 건 아니고 그냥 목이 말라서 받았는데, 그래서 말쿠트랑 호드를 이렇게 샀는데 각자 맛이 다르더라고요. 일단 맛에 대해서 언급을 하자면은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미각이 그렇게 뛰어난 게 아니에요. 그리고 미각이 뛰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맛을 못 봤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밑밥을 까는 게 아니라, 그렇죠. 말쿠트 보틀의 음료수의 맛은 이제 레모네이드랑 파인애플, 레모네이드랑 파인애플 음료수 그 사이 맛, 그 사이 맛인데 거기다 내 탄산수를 섞은 거예요. 이게 뭔 맛이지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심정인데 <laughs> 약간 레모네이드 비스무리 하면서 파인애플의 그 상큼한 맛이 느껴지는데 그게 탄산수가 섞여가지고, 저는 탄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탄산수더라고요. 하, 이런 제기할 이럴 줄 안 받았어요. 그리고 호드 보틀에 들어있는 음료수 맛 같은 경우에는 생긴 것처럼 환타 음료수예요. 환타 음료수인데 그것도 탄산수 섞은 탄산량은 정말 엄청난데, 만약에 탄산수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타입이다, 탄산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한다면은 이거 괜히 받았다 젠장 이 생각 들었을 거예요. 햄햄팡팡 샌드위치 받아왔을 때 햄버거 가게에서 주는 그 밑밥 이렇게 종이 깔아주는 거 있잖아요. 밑밥이 아니 밑밥이라고 하지. 왜 자꾸 밑밥이라고 하지? 밑밥을 너무 깔았어 그런가? 아니 그 쟁반에 깔아준 종이. 와, 이거 종이가 로보토미사 그 모습이더라고요. 야, 이거는 사진을 찍을 수밖에 없다 해가지고 사진 찍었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제 가방으로 들어가. 아니 그 이거는 이거 진짜, 아 이거 탐나지 않나 이거? <laughs> 저만 그런가요? 7명 중에서, 10명 중에서 1명쯤은 갖고 왔지 않았을까요? 아닌가요? 그리고 이 옆에 당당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아무것도 없는 씨 지금 들어오려고 하시는데, 아무것도 없는 씨가 공포감 느껴져야 되는데 왜 자꾸 저는 그 사랑이 떠올릴까요? <laughs> 이거는 누가 봐도 관리에 실패했다, 아무것도 없는 3단계 된 이상 이거는 제도자 누를 수밖에 없다, 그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오른쪽 편에 보시면은 백설공주님, 그 아래편에 사진 나오지 않았는데 아래편에 누구야 이거?
그리고 무엇이든 도와드립니다였나? 그거가 이제 빙빙 돌면서 아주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사진이 없네요.
없어요.
<laughs> 이런 제기라. 이거 뭐야? 이거 안 찍고 뭐 한 거예요 대체? 에? 뭐 한 거죠 과거에나? 이제 여기서 가기 전에 정면샷을 한번 찍어봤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사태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테이블 좀 치워놓은 모습이네요. 정원도 10명밖에 안 받고 굳이 테이블 너무 많이 놓을 필요 없잖아요? 그죠? 많이 와봤자 2명씩 손잡고 올 거 아니에요? 한 3, 4명씩 오시는 그런 인싸분들, 인싸 이제 진짜 <laughs> 부럽다 젠장. <clears throat> 제가 햄햄팡팡 들어갔을 때도 그렇고 나올 때도 그렇고 로보토미 경고음 3단계가 틀어지고 있더라고요. 아, 3단계 너무 듣기 좋았습니다. 그래, 솔직히 말해서 3단계쯤 되면은 회사 관리고 나발이고 그냥 노래 듣는 시간이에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렇죠. 자, 그래서 거기서 그걸 뭘 사왔냐? 머그컵 3종류 하나씩 사왔고, 그 다음에 장패드 2개, 스마트톡 하나, 보틀 2종류. 저 프로젝트 문 적혀져 있는 거는 포장지인데 그 500원짜리더라고요. 저기에다 담아놓으면 왠지 찢어질 것 같고 프로젝트 문 적혀있으니까 그냥 들고 가고 싶고 포장지의 역할 전혀 못하고 있고 그냥 그 상태로 그대로 가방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예. 아무튼 그럭저럭 샀는데, 근데 사놓고 보니까 정신을 차렸지 이제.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저는 머그컵을 사용하는 사람도 아니었고 보틀도 사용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따로 물통도 옆에 구비하고 있는데 장패드도 집에 3개나 있기 때문에 스마트톡도 솔직히 말해서 안 써요. 결론은 뭐다? 정말 로보토미사 하나 보고서 산 거다. 사용할 게 하나도 없다. 전부 다 관상용이다. <laughs> 이제 옆에다가 컴퓨터 본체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는 거지 이제. 왕복 8시간 대장정의 마무리를 지은 그 훈장으로서 자연스럽게 옆에다 놓을 겁니다. 예, 도합 이제 10만원이었나요? <laughs> 차비도 장난 아니었는데 한 2만 빠진 것 같은데? 교통비로만 머그컵 2개 빠진 거 진짜. 아무튼 그 대장정 햄햄팡팡 잘 다녀왔습니다. 이제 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샌드위치 하나 깔끔하게 먹을 만한 배 정도는 비워두시고, 그 다음에 보틀, 탄산수 별로 안 좋아하신다면 음료수를 안 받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발 탄산 200%예요 진짜로. 탄산수 보틀 하니까 생각난 건데 그 내짜은은 무슨 맛이냐? <laughs> 엔케팔린 맛 나나? 근데 내짜은은 뭐 그래, 멜론? 멜론 정도면 괜찮겠네. 그러면 초록색 나오겠네. 자, 그러면 예수도 뭐야? 예수도 보라색 하면은 이제 적색 양배추 우린 물 같은 거밖에 <laughs> 생각이 안 나는데. 보라색? 보라색 맛 같은 게 나.